네, 안녕하세요. 김효은 프로입니다. 오늘은 백스윙을 좀 잘 올릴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백스윙을 좀 힘들게 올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손목을 잘못 사용을 한다면 백스윙 올리는 것 자체가 좀 흔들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힘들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백스윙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올릴 수 있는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 백스윙의 동작 한번 제가 두 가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바로 첫 번째, 백스윙이 좀 흔들리는 동작. 이런 동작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백스윙이 잘 들어온 동작. 이런 동작이 나옵니다. 스윙을 했을 때 방금 첫 번째 스윙은 이 손목을 정말 양옆으로 왔다 갔다를 많이 했어요. 어떤 식으로 했었냐? 이 손목을 까딱까딱 하면서 이렇게 들었던 거죠. 그러면 손목이 어때요? 손목이 확 뒤집혀지면서 헤드 페이스를 내가 컨트롤하기가 정말 힘들어져요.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스윙은 손목을 최대한 유지를 시키면서 손목에 이런 동작이 아니죠. 일단은 첫 번째는 몸의 회전을 넣으면서, 그죠? 몸의 회전을 넣어주면서 이제 이쪽 테이크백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오른쪽 손목에 힌지가 살짝 들어가 줬어요. 이런 느낌으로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도 아, 중점이 딱 잡혀 있기 때문에 아, 여기까지 내 허리까지는 몸의 회전으로 그대로 갔다가, 그렇죠? 여기에서 힌지를 살짝 주면 백스윙이 완성이 되겠구나 딱 알 수가 있는 거죠. 테이크백, 이 허리까지는 몸의 회전을 넣으면서 헤드는 그대로 그대로 들어준다. 그래서 여기에서 테이크백부터 이 힌지, 이 손등 있잖아요. 손등을 이렇게 손등을 내 쪽으로 이렇게 꺾어준다. 그러면 끝이에요. 그러면 여기서 다운스윙 들어오는 거죠. 그러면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예요? 몸에 회전을 넣어주고 이 손등, 손등을 내 쪽으로 꺾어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준다는 거예요. 이 손목이 양옆이 아니에요. 그렇죠? 이게 아니라 이 느낌이죠. 다시 획가닥 획가닥 도는 게 아니라 왔다면 이 동작이 필요한 거죠. 그러면 더 자세하게 보면 이 동작이죠. 여기에서 이렇게 제끼는 동작이 아니에요. 이 동작이에요. 그러면 거기에서 봤을 때 몸의 회전을 테이크백까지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동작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서 몸의 회전 끝까지. 다시 몸의 회전 테이크백까지 해주고 여기에서 이 동작 하면서 몸의 회전 쭉 넣어주면 딱 백스윙이, 백스윙이 예쁘게 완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두 가지 포인트, 테이크백 때까지는 몸의 회전, 그리고 여기에서 손등, 내 몸쪽으로 손등이 이렇게 top까지 올려주면 여러분들도 좋은 스윙, 좋은 백스윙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김효은 프로였습니다.